뭐야? 퀄리티 좋은데?
사람들이 하나 둘 보이지 않아. 갑자기 무슨 일이 발생한 거지? 매수 사이 사람들이 떠나가고 있어. 도대체 누가 이런 끔찍한 짓을. 정신 차려, 망설일 시간이 없어. 범인을 찾아. 생계가 위험하잖아. 저기 혹시 어디 가는 길인가요? 저 말인가요? 리부트 찾았다. 저 죽일 범인을. 게임을 즐기고 있는 리선족. 이대로 방치해버린다면 유저도 매도 전부 다 사지고 말 거야. 아무도 지켜주지 않는다면 내가 지켜내고 말겠어. 계속 유저들을 뺏어간다면 저 죽여버리겠어 리선족.
와, 뭐야? 뭐야 이게?
갑자기 메소값이 왜 이러는 거지?
우와.
극심한 고통을 견디며 얻은 메소가 실시간으로 박살나고 있잖아. 정신 차려, 망설일 시간이 없어. 범인을 찾아. 생계가 위험하잖아. 저기 이 노래 제목이 뭔가요?
우와, 우와.
온 세상이 리선족 찾았다. 역시나 또 너야. 끔찍한 사탄의 혈육 리선족. 이대로 방치해버린다면 감각도 메소 전부 다 박살나고 말 거야.
오, 노래 좋다.
아무도 지켜주지 않는다면 내가 지켜내고 말겠어. 계속 내 한다면 저 죽여버리겠어 리선족.
야, 이 뭐야 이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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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뭐야? 이거 뭐야? 우와, 우와! 개신기해. 야, 뭐야? 이거 나올 때 너희 흘리는 거 개멋있다. 뭐야 이게?
저 죽여버리겠어 리선족.
다시 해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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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이게? 우와! 대박! 뭐야 이게? 우와! 개쩐다.
우와! 뭔가 멋있다. 오, 신기해. 오. 자작이라 지작이라 치기 힘들다고? 야, 기습은 좀 힘들어? <laughs> 잘했어. Good! 기습인데 잘했어. 자작이라고 이게? 에? 이게 직접 치는 거라고? 메모장이 지원을 안 해준다고? 아, 그러면 니네가 이거 노래 시작되는 순간에 이제 이걸 치기 위해서 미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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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고 하는 거구나.
님들 누구세요?
와. 아, 준비하려고 오른쪽 먼저 부르라고 한 거야? <gasps> 야, 왜 멋있다. 아, 이런 걸 멋있다고 하는 게 좀 웃기긴 한데 진짜 멋있다. <laughs> 너희 J구나. 이럴 땐 또 J구나. <laughs> 아니, 이거 멋있다고 해야 되나. 다시 해줘라고 해서 미안해. 나 몰랐어. 나 진짜 몰랐어. 아니, 야, 나 내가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아, 복붙하는 줄. 아, 개웃기네. 어, 멋있다. 와. 저 한 번 더 보고 싶어서 이거 할 거예요. 준비 더 잘해와.
좀 멋있게 캐스팅 시간이 필요하다고 하죠.
<laughs> 야, 한 번 더 할 거니까 준비 잘해. 알았지? <laughs> 캐스팅 시간이 필요하다고 하자고. 오케이. 캐스팅 시간 제가 눈치 있게 또 느긋하게 좀 이따 드릴 테니까, 아니 좀 이 노래가 나오면 아, 이 노래가 뭐지? 생사여탈? 잘 모르겠네. 막 이러면서 <laughs> 시간 끌어줄게. 진행을 맛깔나게 해봐야겠네. 휴, 모른 척 한번 해볼게. <laughs> 자, 다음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빨간 약?